서리태, 몸에도 좋고 키우기도 쉽다. 효능과 재배법 총정리. 안녕하세요. 형제들의 텃밭입니다. 오늘은 몸에도 좋고 키우기도 쉬운 서리태콩 이야기입니다. 서리태 효능부터. 안토시아닌 풍부항산화 작용 탁월. 단백질과 식이섬유 많아 다이어트 and 혈당 조절에도 효과적. 칼슘, 철분도 풍부 뼈 건강 and 빈혈 예방에 좋아요. 재배도 어렵지 않아요. 심는 시기. 5월 중 6월 초 파종, 기온 15 이상 따뜻할 때가 적기입니다. 심는 방법. 고랑 간격 60cm, 포기 사이 15에서 20cm, 1구에 2에서 3립 전파하고 흙 3cm 덮어주세요. 물관리. 발아 전엔 촉촉하게, 싹난 뒤엔 너무 자주 주지 마세요. 건조에 강한 작물입니다. 병해충 관리. 총채벌레, 진딧물 주의. 천연 유황제나 고산물로 예방하세요. 수확 시기. 9월 중에서 10월 초 잎이 노랗게 마르고 꼬투리 흔들면 콩소리 날 때 수확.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